자, early in the experiment. 자, 두 번째 거 이제 가볼게요. 직접 경험했던 것입니다. 한번 봅시다. 어, 그 실험의 처음에 일찌감치 early in the experiment, 그 실험이 처음에 음, 일찍 일찌감치 않습니까? 그렇죠? 그 실험이 처음 시작돼서 일찌감치 early in the experiment. 어때? 트렌트는 try to get on a bus. 버스를 타려고 노력했습니다. Try get on a bus. On 동그라미. Try to니까 노력하다. Try ing는 시도하다. Try to는 노력하다. 시도한 게 아니라 노력한 거죠. 버스를 타려고 노력했어요. Get on a bus입니다. 아시죠? Get on a bus입니다. 우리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타가지고 서 있을 수 있으면 on을 쓴다고 했어요. 서 있을 수 없으면 in을 쓰는 거고요. 버스를 타서 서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get on a bus. 버스를 타려고 노력했습니다. To 뭐 위해서? Go downtown. 시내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려고 노력했습니다. Due to 나왔죠. 뭐뭐 때문에입니다. Special bodysuit 때문에. Due to 나왔죠? 뭐 때문에입니다.
You too. 그거 알지?
이렇게 쓰면 때문에입니다. 같은 말은 because of. 뭐 때문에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Owing to, due to.
자꾸 씨.
됐죠? To 전치사고요. 때문에 뜻으로 쓰이는 to는 뭡니까? 전치사입니다. 혹시나 시험에서 뭐 때문에 할 때 쓰는 바로 전치사 쓰이고요. 뒤에 명사가 나옵니다. 얘가 뭐가 있냐면 앞에 be를 쓸 때가 있어요. 정리 한번 잠깐만 해보고요. 영어에 be due to가 나옵니다. 잊어버리지 마세요. 내용 자체가 많지 않으니까 반드시 짝짝 짚고 가시라고. be due to를 썼을 때 to가 전치사로 쓰인단 말이야. 전치사로 쓰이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뒤에 명사가 나오겠죠? 그럼 무슨 뜻입니까? A는 B, A는 B, A는 B, A는 B,
A는 B. A는 B.
A는 B 때문이다가 되죠. 자, 지각은 뭐 때문이다? 늦잠 때문이다.
아하.
이렇게 쓰는 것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어때? be due to 명사입니다. To가 전치사로 쓰이면 어떻습니까? 뭡니까? 때문이다 뜻이 되고요. 만약에 이것이 be due to 다음에 동사형이 나올 수 있어요.
저거.
뒤에 동사가 나올 수 있죠. 동사가 나온다는 것은 to는 전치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때 A는 어떻습니까? 이 동사 할 예정이다. A는 B 할 예정이다 뜻이 됩니다.
아.
To가 뭐로 쓰이냐에 따라서 to가 전치사로 쓰이면 때문이다고요. To 동사로 쓰이면 예정이답니다. 됐나요? 이렇게 되어집니다. 반드시 알아놓으시기 바라고 이렇게 됩니다. 지금처럼 어떻습니까? due to가 전치사로 쓰였죠. 때문입니다. 무엇 때문에? Special bodysuit 때문에. 특별한 어떻습니까? 그죠? 어때? 음, 옷이죠. Bodysuit. 어, 이 옷 때문에. 그리고 어떻습니까? 저 렌즈 때문에. 특별히 만든 어떻습니까? 정장 옷, 수트와 어때? 렌, 렌즈 때문에. 그는 어떻습니까? 저 나와는 또 have trouble ing 보이시죠? 아까 배웠던 거 have trouble ing, have difficulty ing. 아까 배웠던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계단을 오르는데, 그 버스 계단을 오르는데 어려움이 있었어요. 특별히 제작된 수트하고 특별히 제작된 렌즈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는 계단 오르는데 어려움이 있다. have trouble ing입니다. 아까 have difficulty ing 배웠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한 사람입니다. 자, 뭐 한 사람이겠습니까? waiting behind. 자, 나옵니다. 그죠? 오케이. 뭐 한 사람? 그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 한 사람인데 그 사람 뒤에서 기다리는 사람. ing 맞죠? 이 사람이 뭘 써있습니까? start. 뭐 to를 쓸 수도 있고 ing 쓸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는 뭐 했어? 어때? rushing him. 그를 뭐 하기 시작했어요? rush했다. 뭐 하다?
아, 난 돌진하다.
어? 그를 뭐 했다? 재촉하기 시작했다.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를 러쉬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물론 돌진하는 뜻도 있지만 목적어 나왔으니까. 목적 없을 때 돌진하다. 목적어 있으면 그를 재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뭐 하면서, 그렇죠? 그리고 결국 뭘 표현했습니까? 컴마 ing였습니까? 문장 끝났고 컴마 ing입니다. 오케이. 그는 그를 재촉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어, 짜증을 표현했다는 거죠. 결국 컴마 ing. 짜증을 표현하면서 어떻습니까? 재촉하기 시작했습니다. 됐죠? 됐나요? 문장. 여기 어법 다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자, 보시면 문장 봅니다. 그렇죠? 사람인데 뭐 한 사람이라고? 기다리는 사람. 동사는 뭡니까?
Started.
Started 동사죠. 얘가 동사로 쓰였고요. 문장 보시면 버스에 오르는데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때 어떻습니까? 한 사람이 뒤에 있었던 사람, waiting, 기다리는 뒷사람입니다. ing죠. 왜? 동사가 이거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앞에는 ing 씁니다. 뒤에서 기다리는 사람이 뭘 시작했습니까? 그를 재촉하기 시작합니다. Start는 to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To rush. 여기는 ing나 to rush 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부분은 문장 끝났습니다. 그렇죠? 그를 서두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뭐합니까? 그러면서 컴마 ing 표현하면서 뒤에 뭐 있습니까? 짜증을 표현했다. 목적어. annoying 쓸 수 있어야죠. 뭘 표현했습니까? 짜증을 표현했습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다음입니다.
선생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음, 네네.
그 A, B, due to 플러스 명사에서 to는 전치사 있잖아요.
네네.
그 밑에 있는 to는 뭐예요?
이 to부정사입니다.
아, 왠지 왠지
to부정사의 to부정사였습니다. 그렇죠? to 동사를 쓰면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to부정사고요. To 명사 쓰면 to는 전치사지 않습니까? 맞죠? 그러니까 항상 to 뒤에 명사나 ing가 나오면 to는 전치사인 겁니다. To 뒤에 동사가 나오면 to 부정사인 거고요. 됐죠? 오케이.
그렇구만.
잘 물어봤어요. 좋아요.
예리했다.
좀 어, 많이 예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죠? 자, 저는 자주 보고 싶습니다. 윤철이를. 오케이. 그림 잘 그렸어?
예리. 아, 그럼요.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 버거킹 먹으려고 갔다 이런 말이 있던데.
아, 무슨 소리예요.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어요.
자, <laughs> 그것 때문에 그렸다 이런 말이 있고요.
아, 아닙니다.
그렇죠? 네.
그런 말.
자, 나도 사줄 수 있는데. 자, in his hurry.
어, 어. 그럼 영어 맞지? <laughs> 농담입니다, 선생님.
서두르다가 in one's hurry 였습니다. 서두르다가 어떻게 하기 서두릅니까? Step onto bus. 버스를 타려고 서두르다가 in one's hurry죠. 서두르다 보니까 step onto 올라타는 거, 버스에 타려고 서두르다가 트렌트는 거의 뭐 almost fell on이란 말이에요. 넘어질 뻔했, 계단에 넘어질 뻔했습니다. 됐습니까? almost라는 것은 넘어졌다, 안 넘어졌다?
넘어졌 뻔했다.
안 넘어졌다. 넘어질 뻔했다 할 때 almost 쓰는 겁니다. 알죠?
네.
그리고 fall의 과거 fell인 거 보이죠? 여기다가 어떻습니까? 넘어질 뻔했다 할 때 뭘 씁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almost fell. 그렇죠? fall의 과거입니다. 자동사니까 뒤에 목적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계단에 넘어질 뻔했다. fall, 과거 fall, fell, fallen입니다. 배운 적 있어요. 그렇죠? 뒤에 뭐가 없이 자동사 없이 뭐로 쓰이면 자동사 없이 뒤에 목적 없지 않습니까?
네.
목적 없이 자동사로 쓰이면, 목적 없이 자동사로 쓰이면 그때 뭘 쓴다? fall, fell, fallen이다. 넘어뜨리다 할 때는요. 자, 타동사
아,
넘어뜨리다가 있죠. 그럼 여기다가 뭘 쓰면 안 되기 때문에 넘어뜨리다 할 때 그건 뭡니까?
아,
시작이 fell로 시작하죠. fell, felled, felled.
돼요. 네. 네.
여기서 뭘 쓰면 안 된다 그래서 fall을 써야죠. 왜? 넘어지다라는 fall의 과거니까 뭘 씁니까? fell을 쓰는 겁니다. 그렇죠? 넘어뜨리다의 과거인 felled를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이 자리에 felled 쓰면 틀리죠. 왜? 넘어졌다니까. 거의 넘어질 뻔했다니까 뒤에 목적 없이 자동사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지금처럼 쓰는 겁니다. fell은 무슨 동사기 때문에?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뭘 씁니까? 목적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felled를 쓰면 틀립니다. 그래도 거의 넘어질 뻔했다. felled 쓰면 안 됩니다. fell은 넘어뜨리다의 과거란 말이야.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죠? 오케이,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자, 거의 넘어질 뻔했다. 확인할 수 있고요. 자, he was astonished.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To see, 보고서. 자, 확인할 수 있죠. 또 마찬가지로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죠? Astonished 보이시죠? 무슨 동사?
아니,
인간의 감정 동사. 아까 본 적 있었죠?
영어에서 영어에서 인간의 감정 동사가 나오면 반드시 뭘 씁니까? 사람 주어니까. 아까 사람 주어 썼으니까 뭘 쓴다고 배웠고요? 수동 쓴다고 배웠죠? He was astonished. 감정 동사는 사람 주어를 쓰면 뭘 쓴다고? 수동을 쓰고 사람 아니면 뭘 씁니까? ing. 그 사건은 깜짝 놀라웠다 할 때는 the accident, 그 사고는 was astonishing이 되는 거고요.
아니.
여기서는 그는 깜짝 놀랐다. To see, 보고서. 뭘 보고서? 아니야. 항상 감정 뒤에 나온 to는 어떻습니까? 감정의 원인이죠. 그렇죠? 뭐뭐 하고서 어떻습니까? 뭘 보고서. 감정의 원인입니다. 이걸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To see. 뭘 보고서? Disrespectful attitude. Respectful을 쓰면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Respectful은 무슨 뜻이야? 또 이거 모르면 안 돼. Disrespectful 이건 안단 말이야. 불손한 태도, 불손한. 알겠습니까? 그렇죠? 매너 없는 이런 뜻이야. Impolite. 정중하지 못한. 이거지 않습니까? 불손한 태도, 공손하지 못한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뭘 알아야 되냐면 이것도 알아야 되지만, 자, 이거 지울게요. Respect의 형용사가 세 개죠. 여기서 나온 거란 말이야. Respect는 형용사가 세 개인데 하나는 respectable. 얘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뭐 있습니까? 어때? Respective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나온 게 respectful입니다. 이거에 대한 어떻습니까? 그렇죠? Respectful에 대한 뭡니까? 반대어고요. Respectable은 무슨 뜻입니까? 얘는 존경할 만한. 남의 같지 않은데 존경할 만한 선생님, 존경할 만한 어떻습니까?
이거 네?
그렇죠?
오케이, 맛있다.
이런 말 쓸 때 뭘 쓴단 말이죠? 그렇죠? Respectable을 씁니다. Respective는요. 이거는 제각각의 뜻이야. 그러면 수능할 때 반드시 나오면 조심하세요. 이건 제각각의 뜻입니다. 각자의 일을 갔다 할 때 각자의 길을 걸어갔다. 각자의 어떻습니까? 그렇죠? 비즈니스를 했다. Respective입니다. Respectful은 무슨 뜻입니까? 내 마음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존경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잖아요. 무슨 뜻이야? 공손한 뜻이야.
어, 어.
존경심이 마음속에 full하면 respectful입니다. 여기서 나온 단어가 disrespectful. 굉장히 불손한, 그렇죠? 공손치 못한 어떤 태도를 보고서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누구를 향한? Old 나이 든 사람들을 향한 불손한 태도를 보고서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 방식에 그 방식에 깜짝 놀랐습니다. 자, 여기 보시고요. The way입니다. 어떤 방식입니까? 그들이 취급받는 방식이죠. 자, 그럼 여기 생략된 것은 that인데, 알겠습니까? 그렇죠? 예. That인데 이 that은 어떤 뭐가 생략된 겁니까? 이 that은 관계 대명사야, 관계부사야?
관계부사.
어? 관계?
관계대명사.
어?
관계부사.
그렇죠. 왔다 갔다 하지 말고요. 자, 여기 생략된 것은 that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 that이
어! 저 알 것 같아요. 관계부사죠.
관계부사죠.
뒤에 완전한 문장.
오, 맞아요. be동사.
오.
be동사 플러스 피피, 그죠? 네.
나 자신한테 놀랐다.
미쳤나 저기.
왜 왜?
자, 봅시다.
오.
be동사 플러스 피피가 나오면 완전한 문장이 배웠지 않습니까?
예.
영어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나 주어 be동사 피피가 나오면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 나왔으니까 생략된 that은 관계부사 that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 that은 뭐 대신 쓴 겁니까? How 대신 쓴 거예요. How. 근데 how를 쓸 수가 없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the way랑 how는 동의어라서 같이 못 씁니다. 그래서 how가 생략된 겁니다, 지금. 그래서 the way만 쓴 거죠. 물론 the way 자리에 뭘 쓸 수 있습니까? How를 쓸 수도 있고요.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또 하나 쓸 수 있는 것은, 자, 칠판 보시고요. 여기다 뭘 쓸 수 있다고 지금 했지 않습니까? The way, 여기 how 생략된 거란 말이에요. 무슨 말 알겠죠? How를 쓸 수는 있지만 어떻습니까? 여기서는 쓰면 안 된다. 왜? The way how 같으니까 how를 못 쓴다 라고 설명했고요. The way 다음에 which를 쓰면 틀리죠?
네? 네.
관계사 안 됩니다. 왜? 완전한 문장이니까. Which를 쓰면 안 되지만 뭐를 쓰면 됩니까?
네.
어, which that은 되는데 which 앞에다 뭘 쓰면?
In.
in을 쓰면.
저게 뭐야?
저기 저러지? 자, in which.
하. 아.
그렇죠? In the way니까 그러한 방식으로 in which지 않습니까? 됐습니까?
네.
그래서 in which를 쓰면 되는 거고요. 안 되는 것은 how를 써, how를 쓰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왜? The way how를 같이 못 쓰니까. The way 대신에 how를 쓸 수 있지만 which는 쓰면 안 됩니다. which 쓰면 틀린 문장. in which를 써야죠.
그냥 the way랑 걸리는 게 뭐예요?
The way how.
아니, 그거 말고 and the way인데 그럼 앞에 뭐랑 걸리는 거예요?
자, to see the way. 일 번은 to see. 보고서, 불손한 태도를 보고서 어떻습니까? 깜짝 놀랐다. 두 번째, 뭘 보고서? 그 방식, 그들이 취급받는 방식을 보고서 깜짝 놀랐다. 불손한 방식을 보고서 두 번째, see에 걸리는 to see. 앞에 생각한 말은 깜짝 놀 to see 보고서 본 게 두 개지 않습니까? 첫 번째는 어, 불손한 태도를 보고 놀랬고요. 그들이 취급받는 방식을 보고 놀랬다. 이해되십니까? 어.
쌤, 그러면 how를 쓰려면 the way를 지우고 how를 넣는 거예요?
그렇죠. 쓰면 되죠.
어.
네. 됐나요? The way 대신에 how를 쓰면 됩니다. 맞습니다. 오케이. 왜 저러지? 자, 자, later. 나중에. 됐죠? Later입니다. 나중에. 어, 윤철이가 아닌 것 같은데. 쌍둥이 동생 있어?
아, 들켰다.
자, 봅시다. 자, 동생 보내니 오늘. 자, 나중에 later he visit the restaurant. 그는 레스토랑을 방문했습니다. 어떤 레스토랑? 그가 한때 일했던 레스토랑을 방문했습니다. 변장을 했으니까 방문했습니다. 그죠? 오케이. 자, 마찬가지로 지금 보이시죠? Where습니다. 이때 where를 쓰는 이유는 뒤에 문장이 완전한데요. 왜 완전하냐? 그가 일했다. 이게 자동사거든요.
자동사.
그가 일했던 자동사지 않습니까?
제동사.
자동사니까 완전한 문장이야. 왜? What? In the restaurant이니까. 당연히 where를 쓰지 않습니까? 맞죠? Where를 쓰면 which 쓰면 안 되고요. 당연히 레스토랑에서 일했으니까 고치면 in which가 되죠.
네.
그가 일했던 레스토랑에, 그렇죠. 그 레스토랑에서 일했으니까. At the restaurant, in the restaurant, at인 것 같은데, 그죠? At which. 일했던 레스토랑에 어떻습니까? 그죠? 방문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주목했죠. He noticed that. 뭘 주목했냐면 that절 이하를 주목했어요. No one paid much attention to him. 아무도 그에게 많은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아무도 노인이 오니까 젊은 사람이었으면 관심 가졌겠죠. 어때? No one, 아무도 paid much attention, 많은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되죠? 항상 attention 앞에 뭘 쓴다고 배웠고요? pay를 쓴다, 알죠? Pay attention to입니다.
아니.
됐죠? 오케이. 사람들은 행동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마치 그가 거기 없는 것처럼. as if 보이시죠? 여기 조심.
가격 비교적인.
가정법입니다. 사람들은 행동했다. 이 문장 떼어서 볼게요. 사람들은